일 조 십일 독 어느 분이 하셨습니까? 어, 조장님 박수. 사명감당 하셨네요. 이 조 오 독 누가 하셨어요?
뭐야, 네가 왜 저잖아.
아, 우리 정은혜 권사님. 삼 조 십칠 독 누가 하셨어요? 어, <laughs> 십칠 독. 사 조 십육 독. 아, 오지혜 집사님. 사십이죠? 연장 안 했으면 오지혜 집사님 일 등이에요. 오지혜 집사님이 훨씬 전에 이미 십 독을 끝내놨어요.
십육 독인데 사조 잘못 올라갔어요.
몇 독? 사 조?
네. 아니, 집사님 육 독, 나 십 독, 그리고 또 누구지? 어제
사 조 계산 다시 해주시래요. 사 조.
근데 지금
최고 많이 읽은
그러면 일 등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.
일곱 명. 그러면
일 조? 사 조가 일 등이야?
일 조가
일 조가 일 등이야.
일 조가 일 등이라고? 삼 조가 십칠 등인데?
아니, 우리 육 점 몇 독이에요?
평균이
우리 여섯 명이잖아.
우리 일곱 명, 우리 일곱 명으로 돼 있지 않아요?
삼십이.
아니, 나오는 사람 기준으로.
안 나오는 사람 뺐습니다.
아.
현재 나오는 출석하는 사람만 나누는 거예요.
매일 출석하는
육 독이네, 육 독.
아니야, 아니야.
육 독이네.
그럼, 그럼 육 점 오 도, 육 점 오가 맞는데?
아, 어렵다. 아, 아, 머리 아프다.
삼십삼 나누기.
싫어. 아.
지금? 와, 박빙이다.
너무 머리
일조랑 박빙이야.
여기 우리 선생님 것도 넣었죠? 오집사님, 오성규 집사님.
육 점 오네.
여기 선생님 이독 하신 것도 넣으셨죠?
아, 그거는 계속 안 나오셔가지고 그냥 안 네, 이번에는 안 넣었어요.
아, 이번에는 안 넣었어요? 일주일 만에 마태마가 누가 요한을 이독 하셨어요. 전체, 전체 다 읽으셨어요. 특별상? 네.
아니, 평균치가 내려가니까.
아, 예, 예. 그, 예, 개인적으로요. 네. 자, 그러면 사조가 오 점 오 독이에요?
저 여섯 명인데.
예.
여섯 명 평균 삼십삼이라서 나누기 육을 해서
예. 아, 그렇구나. 그러면 조 일 등은 우리 일조가 했습니다.
아,
오랜만에
우리 어, 개인 개인상 일 등 네, 황아람 집사님. 와, 우리 아차상 오지혜 집사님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아까워. 네, 이렇게 해서 다음 주에 시상식을 하겠습니다. 기대하세요. 야, 일주 좋겠다. <laughs> 일주 좋겠다. 자, 이것으로 우리 모든 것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한 주간 평안하게 잘 지내시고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. 네.
이제 드레스 맞추러 가야겠네.
다음 주에, 다음 주에 입장. 미스 코리아. 진선미를 할까요? <laughs>
목사님 롯데백화점 가자고. 한번 입고 한번 가자고. 그래도 되겠다. 블랙
수고하셨습니다. 순종하시느라고 다 우리 김경호 권사님은 어? 아이고 사모님 왜 이걸 읽으라고 내 눈이 터졌어. <laughs> 심필줄이 터졌는데 나중에 은혜는 제일 많이 받아갖고 말씀의 은혜를, 저는 그것을 고대한 거예요. 말씀의 은혜 받는 거.